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어제도 감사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말씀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고요. 초원앱 큐티를 한후 나눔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않아도 라는 제목입니다. 하박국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솔직한 질문으로 시작되는데요. 하나님, 왜 악인이 승리합니까? 왜 의로운 사람이 고통받습니까? 라고요. 하박국은 현실과 신앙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겪었고 기도는 절규 같았습니다. 이 절규 끝에 하박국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크기, 영광, 통치, 신실하심을 보게 되자 하박국의 관점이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러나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현실은 절망 그 자체이지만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의 시선을, 마음을, 발걸음을 새로운 자리로 올려주신다는 기쁨으로 말이죠. 그래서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정리하면 일. 신앙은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기쁨이다. 삼. 진짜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다. 사. 하나님은 절망의 자리에서 시선을 들어 새로운 자리로 인도하신다. 오. 감사와 기쁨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능하다입니다. 기도하십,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으신 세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상황은 고통스럽고 무섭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시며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고 신뢰하옵니다. 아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여겨 역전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오늘 제가 다니고 있는 새벽, 어, 초원교회 새벽 예배 말씀은 주기도문 여섯 번째 말씀으로 용서하여 준 것 같이라는 제목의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관계에 대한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되고 하늘과 땅엔 밀접성과 연관성으로 이어져 있어서 하나님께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잘 제한하는 용서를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어, 왕에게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사람 얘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이 본인에게 빚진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옥에 가두는 내용이죠. 우리가 어, 물, 음, 하나님께 이렇게 빚진 자로 용, 탕감받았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잘 탕감해주는, 용서하여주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을 화평케 하는, 제한 없는 용서를 하는, 또 관계를 잘 맺는 우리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삼남매맘 경희였습니다.